자, 그러면 오신 지 며칠 안 되신 회원님이 맛세이가 궁금하다고 하셨으니까, 예, 제가 그때 박회님 우리 한 지가 한 두 달 됐나? 두 달쯤?
11월 달에 했어요.
예, 한 두 달쯤 됐는데
11월 달에 했어요.
세 가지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첫 번째, 세 공이 이렇게 나란히 일자로 있는 공. 그러면서도 일 목적구하고 수구하고 거리가 가깝거나 때로는 조금 멀거나. 근데 이런 공을 끌어치기 하기도 뭐하고, 맛세이는 또 점수가 사실 안 되고 좀 애매한 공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이런 공을 칠 때 제가 뭐라고 했냐면요. 거기 가시면 이게 안 나오시면 안 돼. 그러니까 요걸 좀 보셔야 돼. 아니면 출연 한번 하시든가, 세 번째 출연. 현재 두 번째까지 출연하셨는데 세 번째 출연하고 싶으면 언제든 얘기하세요. 출연료는 없습니다. <laughs> 자, 잘 보세요. 지금 세 공을 나란히 두시고, 저는 이제 이게 몸에 배어 있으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들어가서 친다고 생각하면 맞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안 맞는 건 뭐 얘기하면서 치니까 안 맞는 것도 있지만 이제 제대로 보여드리면 아마 이해를 하실 거고, 이 맛세이를 좀 잘 치시려면은 큐 각도로 공을 치는 거예요. 큐 각도. 공들이 어떻게 서 있냐에 따라서 큐 각도. 그러면 지금 공은 큐가 이렇게 날아갈 수 있으면은 삑사리 나는 거예요. 뒤로 오지도 못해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일부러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요번엔 초코실 한번 하고 맞히는 걸로 하면은 여기서 2당점으로 가면서 느낌상 바닥까지 이렇게 하늘에서 땅으로 민다. 하늘에서 땅으로. 저는 이 설명을 해요. 이렇게 콕 찍는 게 아니라 그냥 밀어치기 아까 설명한 거랑 비슷하게 이렇게 쭉 민다. 대신 바닥까지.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그거 지금 해보셔야 아무런 뭔가가 없어요. 도움 안 돼요. 제가 치는 것만 유심히 봐주세요. 왜냐면 그거 한다고 지금 발로 안 돼요. 그러니까 조금 참으시라고. 자, 그래서 요령은 두 공에다가 큐를 이렇게 올려놓고 오픈 브릿지 한다고 생각하고 올려놓고 오픈 브릿지 한다고 생각하고 올려놓고 그대로 빼서 일자로 빼서 이렇게 돌려요. 여기서 이렇게 빼갖고 내가 이렇게 밀어주면은 공이 이렇게 온다라는 거죠. 이렇게.
자, 공이 어떠세요? 왜 웃으세요?
아니, 잘 치셔.
잘 치셔갖고요?
네.
고맙습니다. 두 번째는 뭘 설명했냐면 1적구가 이 단쿠션을 딱 반을 나눴을 때 올라가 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올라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근데 여기서 내가 끌어치기를 원쿠션으로 치려고 하니까 힘 조절이 안 된다 이거죠. 저도 안 돼요. 그러면 제가 이 공을 끌어치기를 안 치고 맛세로 치면은 한 10번 치면 한 대여섯 번은 여기서 이쁘게 모아요. 이제 그 어떤 방법을 아니까. 근데 지금의 공은 어떻게 치시냐면 아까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올렸지만 여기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빼서 이렇게 올렸지만 지금은 이렇게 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빼서 이렇게 꺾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빼서 이렇게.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이쪽의 두께를 내가 잡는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러면서 어떻게 쳐요? 똑같은 말이에요.
하늘에서
하늘에서 땅으로. 자, 박피디님 한번 쳐보실래요?
그거를?
아, 출연하기 싫다 이러시길래. 자, 보세요. 한 80% 정도 느낌으로 9시 방향을 주고 내가 여기까지 빼서 하늘로 땅으로 치시면 공 보세요. 아, 왜 자꾸 웃으세요? 네.
아니, 기가 막히게 잘 치니까 공이.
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다음 주부터는 원래 맛세이 시간이에요. 근데 요번에 구정이 하나 금요일날 껴있고 월요일날 또 하나 껴있고 조금 그렇죠? 근데 감안해서 다 이해 좀 시켜드리려고 그러는 거니까. 세 번째는 뭐냐면 여기 뭐 카메라가 있으니까 요 정도만 해놓고 요 얇게 치기가 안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이 공은 정말 큐 각도대로 치는 거예요. 내 공하고 일적구하고 나란히 이게 있다. 근데 공 하나 정도 빠져 있어요. 그러면 한 70도 정도? 70도 정도로 10분의 2 두께. 자, 보시면 노란 공으로 일적구를 당구장 말로 남인이라고 하잖아요. 얇게 치는 걸. 요즘 뭐 국산말로 이제 얇게 치기라고 하는데 얇게 치기 10분의 2 정도 두께를 친다라고 생각하고 9시 당점 쪽으로 주면서 오른발, 왼발 다가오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얘는 정말 바닥으로 내리셔야 돼. 그 어떤 분이 맛세이 치는 거 올려놨더니 구독하신 분인지 아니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구독하신 분이겠죠. 바닥에 담으면 파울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 분들한테 그랬어요. 자, 끌어치기 칠 때 이게 내려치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내려서. 이것도 그러면 파울이죠. 여기 이거 뱀 그려져 있잖아요. 난 당구장에 뱀이라고 하는데 이게 찍찍한 거. 이거 뭘로 그은 거예요? 이걸로 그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거 단 거나 별 소리 다 하네. 예. 이거 단 거나 이거 단 거나 똑같은 거 아니냐 이거죠, 제 말은. 그쵸? 당구장이나 아니면 우리 좀 강사님들도 그런 얘기 가끔 하거든요. 아니면 고수들은 끌어치기 잘하려면 바닥으로 쭉 대라고 이 테이블에다가. 그건 그것도 파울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파울 아니라고 얘기했다고요. 그래서 지금의 공은 70도 각도로 해서 내가 하늘에서 땅으로 내가 이렇게 내려만 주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제가 김혜진 이제 보시면 이제 생각나실 거예요. 제가 왜 자꾸 예비스토를 안 하고 하는 게 좋다라는 말을. 지금 한 번도 안 하고 다 한 번씩 다 치잖아요, 저는. 근데 이제 습관이 무서운 게 뭐냐면
다 했잖아.
다 이러다가 이렇게 쳐요. 그거 안 맞으면 나는 왜 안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조건이 있잖아요. 제가 하는 말 한 번만 쳐보세요. 딱 한 번만. 한 번만 여기서 이거 자꾸 하려고 하지 말고 제어를 해야 돼. 여기서 이렇게 빼갖고 바닥으로 이렇게 내려만 주면 된다는데 그걸 자꾸 또 해요. 나도 안 돼, 이게 제어가. 그게 이제 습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공을 치든 수평으로 치든 세워서 치는 이 맛세이든 미리 이렇게 연습을 좀 하시면서 그 다음에 공을 치는 게 좋은 거예요. 처음부터 이 연습도 안 하고 중심도 못 잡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칠 수가 있냐 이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맛세이 연습할 수 있는 편한 테이블에 가서 한 분 한 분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안 할 수도 있어요. 너무 힘들어서 못 하더라고요. 강의 시간이 30분인데 2시간 동안 하니까요. 쓰러지더라고, 쓰러져.
그거 좀 잠깐 나온다.
요 빨간 남자. 그럼 이게 몇일까요? 제 유튜브 보시면 당구장 가서 내가 분필로 써놨어요.
8시 나왔잖아.
그렇죠. 8시 반, 8시 그 사이. 더 중요한 건 당점도 중요하지만 큐 각도예요.
70도.
네. 자, 이게 몇 도예요?
90도.
네? 아니, 아까 누가 다른 분이 다른 숫자를 얘기하셔갖고. 네. 이건 몇 도예요? 이게 90도면 이게 몇 도냐 이거죠. 네?
0도.
0도죠, 0도. 이게 90도면 이게 0도잖아요. 제가 하도 이상한 얘기를 하셔갖고 네이버 쳐갖고 들어가서 각도가 계산하는 거 보고 내가 여기다 저장까지 시켜놨어요. 이건 몇 도예니까 뭐 60도, 뭐 70도 다. 이게 45도라고요. 이게 45도. 이게 0도라고 그러면 90도면 45도. 그러면 45도로 치는 공도 있고 60도로 치는 공도 있고 뭐 70도, 80도, 90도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몇 도일까요? 몇 도로 치면 좋을까요? 나란히 있는 공.
90도.
근데 90도는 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85도나 80도 정도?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이 뭐냐면 얘를 여기다가 보내서 오게끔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게 90도에서 그런 느낌으로. 근데 사실상 80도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좀 잘 치는 사람들은 이게 몇 도일까요?
87도.
예?
80도.
아, 그렇다면 그게 맞는 거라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쳐야지 얘가 가서 그렇게 맞는 거예요. 근데 말 안 하고 치면 이제 될 수 있겠죠? 아니면 바닥으로 앉았으니까 얘가 더 가지 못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얘를 바닥에 눌렀어요. 아, 왜 자꾸 웃으세요? 하나 칠 때마다.
백마세.
너무 멋있었어.
아, 이런 거 갖고 멋있다 그러면 어떡해요?
동아리에 마세로 3쿠션하고
더 멋있는 거 보여주면 뭐 별거 다 치는데요. 근데
백마세는 나올 때는 어떻게 해요?
아, 백마세이는
약간 칠 때만 백마세 필요할 때만 하고
이런 공 있을 때 하나 붙어 있으면 백마세를 쳐야 되잖아요. 이거는 어렵죠. 그래서 예, 여기서 이렇게 올리셔갖고 여기다가 대시는데 테이블 바닥이 얘라고 생각하시고 이게 세우는 게 아니라 눕혀서 이렇게 딱 잡아놓고 리듬을 타셔야 돼.
하나만 맞더라고요.
요게 아니라 이렇게 빼서 하나, 또 이렇게 빼서 둘, 그렇게 치시라는 거예요. 근데 너무 올라갔다. 자, 보세요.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리듬을 타면서 코. 근데 지금 자세가 이게 불편해서 그런 거예요. 이 화면 나오게 하려고. 자, 이제 이렇게 한번 놔볼까요?
예. 이게 리듬만 타다가 탁 치시면 뒤로 가서 맞는다고요. 이게 저 촬영하는 것 때문에 좀 보여드리려면 자세가 꼭 불편하게 나와서 치게 되더라고요. 이 천정 위에다가 카메라가 있으면 더 좋겠죠. 확실하게 잘 보일 수도 있고. 근데 박현님 요거 나와서 한 번만 보여주셔. 얼굴 요 정도면 이렇게 얼굴 안 나오니까. 예, 예. 아, 우리 박현님은 출연 많이 해서 얼굴 다 알아요. 예.
좋은
자, 이제 보시면 노란 공으로 빨간 공을 치면서 쟤를 맞추는 건데, 요 빨간 당점만 눌러 치면 돼요. 바닥까지만. 큐 세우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더 내리셔요. 더.
멀리 가는 거.
예, 멀리 가는 건데 내리셔야지. 그 상태에서 밀어야지 땅으로. 응? 어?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또 안 되잖아.
예. 아, 좀 긴장하셨구나. 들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이거 무조건 눕혀야지.
맞아.
눕혀서 이렇게 가기만 하면 되는데. 됐어요. 이 상태에서 들면 절로 못 가고 내려야 절로 간다.
이것도 맛세라는 것도 난 그냥
자, 그렇죠.
찍어치기 다 생각하고 아이씨.
제가 농담 삼아 하는 얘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이렇게 저렇게 공을 치게끔 해드렸더니 우리 박현님이 그때부터 저보고 선생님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 전에 문강사라고 했는데 이거 알려드리고 나서 선생님, 끌어치기 알려줬을 때도 또 선생님. 예. 안 가르쳐주면 문강사 이거 어떻게 쳐야 돼? 그러세요. 예. 아니 그렇게 재미나게 해주셔요. 그래서 저도 그 잠깐의 어떤 뭐 몇 시간을 내가 좀 했지만 그렇게 잘 치시고 또 당구장 가서 게임 치실 때 이렇게 해갖고 이겼다고 하시니면 저는 기분 더 좋은 거죠. 제가 여기 와서 강사하는 것도 뭐 그렇게 도움 드리려고 와서 하는 건데. 예. 자, 보세요. 저는 조금 더 난이도 있는 걸 한번 쳐볼게요. 이러면 이제 더 힘들죠. 예. 이러면 더 힘들다는 거죠. 내가 여기서 스톱도 안 하잖아요. 난 뭐든지 안 해요. 예술구 칠 때도 안 해요. 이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뱄어요, 몸이. 몸이 배서 그래요. 또 뭐 궁금한 거 없으세요? 맛세이로? 맛세이로 뭐 이거 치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금 맛세이의 한계를 한 거 한번 직접 한번 유튜브에 한번 하셨잖아요. 맛세이의 한계란 그거 한번 하셨잖아요.
한기 테스트? 아, 이거?
유튜브에 올리셨었어요.
그 당구장에서 친 거요?
예.
아,
지금 한번.
제가 빨간 자는 놀잖아요.
예,
빨간을 노는데,
급해서 담배 담배. 네?
제가 애가 셋이라
다른 다른 유튜브에 출연하셔가지고 다른 유튜브에 출연하셔가지고
무조건 벌어야 돼요. 제가 많이 벌 생각은 없는데 벌어야 된다고요. 뭐 그런 것도 있고요. 다 이제 그분들한테 좀 도움 드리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자, 보세요. 이 공을 쳐서 얘 맞히기 어렵잖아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얘기했냐면 이 공을 맞춰서 얘를 맞춘다. 응. 우리 또 김현님 또 웃고 난리 나시겠다. 이거 맞으면.
이게 저거 있을 때도 맞춰요.
오.
아니 이건
저 끝에 그러니까
저건 더 어려운 거예요. 그거 제 사람을 맞은 거예요. 운으로. 자, 보시면은 여기서 이 공을 맞춰서 얘를 맞힐 거예요. 근데 가끔 그렇게 생각하고 치는데 자세가 잘못되면 얘도 맞고 얘도 맞고 그럴 때도 있더라고. 재수 있게. 자, 보시면 지금 얘 맞고 얘 또 맞을 뻔했잖아요. 그럼 이게 뭐냐면 몸이 이렇게 갔다는 거죠. 이렇게 빼야 되는데 빼면서 치게 되면은 이제 덜 눌렀어요. 갑자기 물어보시니까 안 된다. 이거 봐요. 이게 이제 아까 우리 박혜님이 얘기하신 게 딱 맞아요. 갑자기 나보고 치니까 안 맞네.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왜 자꾸 맞지? 제가 치면서도 그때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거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뭐 이런 식으로.
네, 멀리 것까지 하시죠.
예. 맞고 가네, 이런. 그러면 멀리 있는 거 한번 쳐볼게요.
어, 그거 되나?
네? 아니, 안 되면 그만이죠. 뭐 원래 어려운 건데 뭐 다 아시잖아요. 이거 어려운 거. 안 맞으면 그만인데. 어우.
어우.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 쉬운 건 못 치고 어려운 건 친다. 뭐 이런 말 하잖아요.
야.
왜요?
아니, 그 동영상 한번 보셔야 되는데
동영상에 유튜브에 있어요. 맛세이 한 개요.
안 보셨을 거야.
아니 저 보긴 봐 요새 보는데.
예.